안녕하세요, 예림팜입니다. 혹시 댁에 심어놓은 목수국들이 여름에 특히 8월경에 무더위로 꽃잎들이 까맣게 타 들어간 경험 있으실 겁니다. 우리나라 기후의 특성상 여름에 꽃이 피면 꽃들이 다 까맣게 타서 보기가 흉한데요. 그래서 목수국은 가을에 꽃이 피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봉원지 않아 목수국들이 여름에 꽃들이 까맣게 타들어가서 속상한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가을에 꽃이 예쁘게 필 수 있게끔 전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월 23일입니다. 자, 보실까요? 이 수국은 목수국 다이아만트로즈입니다. 전지하는 방법은 5월 말에서 6월 초쯤에 해줘야 되는데요. 전지 시기가 너무 늦으면 얘네들이 충분히 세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시기가 너무 늦으면 충분히 자라지 못해서 꽃을 제대로 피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5월 말 또는 6월 초에 해주는 게 좋고요. 6월 중순 이후에 하면 꽃을 제대로 못 볼 수 있는 걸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전지 방법은 너무 낮게 자르면 안 되고요. 한 마디 또는 두 마디인데 저는 두 마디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두 마디. 전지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도 두 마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국은 물을 많이 줘야 합니다. 물도 많이 주고 영양분이 충분해야지 원활히 잘 자라서 가을에 꽃이 필 수 있습니다. 새 가지를 만들고 키우기 위해서 질소비료를 주면 좋긴 한데요. 저는 화학비료보다는 여기는 좀 녹아 좋겠네요. 화학비료보다는 유박을 주로 사용합니다. 유박은 서서히 녹아서 나무의 세력을 좋게 하고 꽃 피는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유박비료입니다.
전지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전지를 하고 난 후에 한여름에 너무 뜨거울 때는 한 55도쯤 되는 차광막을 쳐줘서 너무 뜨겁게 해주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여름에 꽃을 좀 쉬게 하고 혹은 가을에 펴야지 제대로 된 아름다운 본연의 모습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목수국이 뜨거운 여름에 피면 까맣게 타들어가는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목수국은 가을에 꽃이 펴야지 본연의 모습으로 더 화려하게 더 예쁘게 핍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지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전지를 5월 말 6월 초에 해주시고 영양분이 부족하지 않도록 비배 관리에 철저히 신경 써주시고 물 주기를 제대로 한다면 가을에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